인도의 파키스탄 핵 공격 지정학적 폭풍. 인도는 불장난을 하고 있으며 지역 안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인도-파키스탄 국경에 어둡고 달이 없는 밤. 인도 조종사인 비크람 라토레 대령이 라팔 비행 중대를 이끌고 파키스탄 영공으로 들어가 카우타의 비밀 핵시설을 직진 목표로 삼고 있다. 단 십오 분 만에 스파이스 이천 공대지 미사일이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갔고 원자로 근처에서 불길이 치솟았으며 남아시아는 핵전쟁 직전까지 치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인도 공군의 영웅인 라토레가 십 년 전 카슈미르 반군에게 무기를 밀수한 혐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뉴델리가 전례 없는 공격을 촉발하기 위해 선택한 배신자인가, 아니면 무모한 전사인가? 인도는 왜 파키스탄의 핵시설을 공격할 위험을 무릅썼을까? 그리고 이 사건이 워싱턴에서 베이징, 서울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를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끌어들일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단순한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의 지정학적 지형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험악한 과거를 가진 조종사가 어떻게 핵폭풍의 중심에 서게 되었을까? 그러면 북한의 위협을 안고 있는 한국은 이런 공포스러운 상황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오늘은 인도의 파키스탄에 대한 공격 의혹과 그 비밀스러운 음모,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결과까지 그 긴박한 사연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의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크람 라토레는 뉴델리의 꼭두각시일까요? 아니면 그의 어두운 과거 때문에 인도가 핵체스 게임을 하게 된 것일까요? 이 충격적인 사건을 자세히 알아보고 왜 전 세계가 숨을 참고 있는지 알아보세요. 핵무장을 한 이웃나라인 인도와 파키스탄은 수십 년간 카슈미르 분쟁과 국경 간 테러리즘으로 불화를 겪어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파키스탄이 스리나가르에 있는 인도 군사기지를 공격해 군인 쉰 명을 사망시킨 테러 집단을 지원했다는 비난을 받으면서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뉴델리는 이슬라마바드가 대응하기 전에 파키스탄의 핵 능력을 무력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 번개 공격 전략인 콜드 스타트 계획을 활성화하여 대응했습니다. 모해 공격의 표적은 이슬라마바드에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카우타 핵시설이었는데 이 시설은 핵탄두 쉰 개를 저장하고 농축 우라늄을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 이천이십오 보고서에 따르면 파키스탄은 핵탄두 백칠십 개를 보유하고 있는 반면 인도는 백육십 개를 보유하고 있어 카우타와 같은 시설에 대한 공격은 본격적인 핵전쟁을 촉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공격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이른 아침에 발생했습니다. 가정 병력 스파이스 이천 미사일 사거리 육십 킬로미터, 정확도 삼 엠을 장착한 인도 라팔 항공기 십이 대로 구성된 편대.
전술 트랜스폰더 레이더를 끄고 파키스탄 레이더를 피하기 위해 저고도로 비행하고 엠에이엘디 제이 전자방해 장치를 사용하여 방공망을 무력화합니다. 결과 핵물질 창고가 파괴되었고 주 원자로 근처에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방사능 누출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아이에스에스 시뮬레이션 이천이십오. 파키스탄은 핵 전력에 대한 최고 경계 태세를 취하고 제이에프 십칠 항공기와 샤힌 아이아이아이 탄도 미사일을 배치하여 대응했고 이로 인해 남아시아는 재앙 직전까지 치닫게 되었습니다. 이 공격의 중심에는 인도 공군의 베테랑 조종사인 비크람 라토레 대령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라토레는 카슈미르 반군에게 소총과 수류탄을 공급했다는 혐의를 받았는데 이 스캔들로 인해 그는 거의 군대에서 쫓겨날 뻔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내부 조사 결과 라토레는 파키스탄 정보부에 의해 인도 공군을 약화시키려는 함정에 빠졌다는 결론이 내려졌으며 무죄가 선고되었습니다. 그러나 라토레를 여전히 의심하는 목소리가 높았고 그가 카슈미르에서 비밀 작전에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국제 무기 밀수 조직과 협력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라토레는 어두운 과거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기술과 뉴델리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심으로 인해 카우타 공격 비행단을 지휘하도록 선택되었습니다. 인디언 익스프레스 이천이십오에 따르면 라토레는 카슈미르 국경에서 이백 건의 임무를 수행했으며 성공률은 구십오 퍼센트였다. 모해 공격에서 그는 라팔을 고도 오십 엠로 조종하여 파키스탄의 에스 사백 레이더를 피하고 목표물에 스파이스 이천 미사일 네 발을 정확하게 투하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은 남는다. 인도가 한때 반역자로 의심받았던 사람에게 이 민감한 임무를 맡기는 위험을 무릅쓴 이유는 무엇일까? 라토레는 공격이 실패할 경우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뉴델리의 꼭두각시였는가? 아니면 그의 괴로운 과거가 두려움을 모르는 전사를 만들어냈는가? 인도의 라팔 항공기는 이 대담한 공격의 핵심이었습니다. 라팔 사양. 속도 마하 일 점 팔, 항속거리 삼천칠백 킬로미터. 무기 스파이스 이천 미티어 미사일 공대공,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 기술 에이에스에이알비 레이더, 에스피씨티알에이 jamming 시스템, 레이더 신호 알씨에스를 일 엠로 줄임. 장점 다목적 전투 능력, 레이더 회피 정밀 공격. 더 힌두 이천이십오. 인도의 전략. 엠에이엘디 제이 시뮬레이터 미사일을 사용하여 파키스탄 레이더를 교란시킵니다. 산악 지형과 결합된 낮은 비행으로 은폐가 용이합니다. 파키스탄의 방공망을 분산시키기 위해 세 개의 이 차 타겟을 동시에 공격합니다. 파키스탄의 약점. 방공체계는 구식이며 주로 중국 에이치큐 구 레이더 탐지거리 백이십 킬로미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제이에프 십칠 썬더는 속도와 레이더 측면에서 라팔보다 떨어진다. 제인즈 디펜스 이천이십오.
카후타 시설에는 티에이치에이에이디와 같은 현대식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없어 취약합니다. 이 공격은 인도의 기술적 우위를 보여주었지만 동시에 위험도 드러냈습니다. 파키스탄이 핵탄두를 폭발시킨다면 그 결과는 예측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공격 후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일 단계 십삼 일 파키스탄은 사십 킬로톤 핵탄두를 탑재한 샤힌 아이아이아이 미사일 열 발을 뉴델리와 뭄바이로 발사하여 대응했습니다. 인도는 에이에이디 방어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미사일의 육십 퍼센트를 요격했지만 이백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SIPRI 시뮬레이션 이천이십오 년 이 단계 사백십 일 인도가 보복하여 이슬라마바드와 카라치에 핵 공격을 가해 삼백만 명이 사망함. 방사능 구름이 확산되어 남아시아의 수원을 오염시켰습니다. 삼 단계 이십사 주 미국, 중국, 러시아가 외교적으로 개입하지만 석유와 상품 공급망이 붕괴되면서 세계 경제가 붕괴됩니다. 오억 명이 빈곤의 위험에 직면해 있다. 세계은행 이천이십오 년. 남아시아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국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북한의 위협. 평양은 이 상황을 이용해 핵실험을 실시하거나 남한을 공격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서울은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현대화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국방교훈. 한국은 지역 핵 시나리오에 대처하기 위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현무 오 미사일 개발을 가속화해야 합니다. 이 가상의 공격은 전 세계에 충격을 안겼다. 미국 씨엔엔 이천이십오 카후타 공격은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건입니다. 남아시아는 세계를 핵전쟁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펜타곤은 인도의 티에이치에이디 미사일 방어 체계에 대한 지원을 늘리는 한편 파키스탄에는 자제력을 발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중국 환추 이천이십오 인도는 불장난을 하고 있으며 지역 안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은 파키스탄에 대한 군사 지원을 늘리고 인도 국경에 제이 이십 항공기 오십 대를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SINA Military 이천이십오 러시아 제국 TASS 이천이십오 인도와 파키스탄의 긴장이 고조되는 것을 피하라고 경고하고 중재를 제안함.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으나 중국과 미국이 서로 거부권을 행사해 결의안이 부결됨. 로이터 이천이십오 한국 연합뉴스 이천이십오 지역 불안정 대응을 위해 미사일 방어 체계 강화 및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 배치 가속화 촉구. X 이천이십오에 올라온 글. 인도가 파키스탄의 핵 공격을 감행한다면 북한은 남한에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당장 현무 육가 필요하다. 이 공격은 남아시아 지역의 위기일 뿐만 아니라 북한과 이란 등 핵 강국에 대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카후타 핵시설에 대한 인도의 가상 공격은 세계에 경종을 울리는 사건입니다. 핵시대의 단 하나의 실수가 전 세계적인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크람 라토레의 파란만장한 과거부터 파키스탄 원자로 근처에서 발생한 화재까지 이 사건은 전쟁과 평화의 경계가 얼마나 모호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북한의 그늘에 살고 있는 한국에게 이러한 시나리오는 단순한 가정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주방 위자기방어만이 생존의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한국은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개량지역 분쟁 상황에서 제이 이십 및 수 오십칠 항공기에 대응하기 위해 스텔스 플라즈마로 블록 삼 배치를 가속화합니다. 현무 미사일 개발 현무 오 호와 현무 육 호는 평양이 대응하기 전에 북한의 핵시설을 무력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 방어 시스템 케이에이엠디를 업그레이드하고 티에이치에이에이디를 통합하여 북한이나 중국에서 발사되는 탄도 미사일을 요격합니다. 외교 중국과의 대화를 유지하면서 핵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도록 미국과 일본과의 동맹을 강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의문은 여전히 남는다. 비크람 라토레는 인도의 영웅인가 아니면 꼭두각시인가? 그리고 비슷한 과거를 가진 한국 조종사가 북한을 공격하라는 임무를 받았다면 우리는 누구를 믿을 것인가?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하세요. 한국은 핵 시나리오에 대비했을까요? 현무와 케이에프 이십일만으로 우리를 보호할 수 있을까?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최신 방위 분석을 함께 알아보세요. 한국은 역사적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자주만이 평화의 꿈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